안녕하십니까? 류엘이 아빠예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먹방을 하려고 해요. 오늘은 무엇이냐? 자, 이거 먹여야 닭볶음밥, 그리고 짬뽕탕, 그리고 시카고 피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맛있게 한번 먹어보자구. 오늘 맛있게 먹고 별풍선 알죠? 별풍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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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자, 보여줄게요. 고기 얹히고, 자, 저 여기.
놔뒀다가 내일 끓이면 진짜 맛있어.
아,
내일 끓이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무가
오! 오!
이
미치겠다.
아주 맛있어. 이거만 먹을 수 없죠? 같이 먹는 최고의 오렌지.
정성이라기보다 좀 된장찌개 신경 쓰려면 큰 솥에다가
아, 맛좋다.
된장찌개 얼마나 시너지를
오늘은 여러분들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류엘이가 아주 인상을 써서 기분이 아주 좋아요. 요즘 모유 수유가 안 돼서 그 엄마가 아주 신경이 돋쳐 있답니다.
이게 이제 식당에 가면 예, 고추장 넣는데 이거죠. 이게 왜 식당에서 이러는 건지 지금 설명해 줄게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짬뽕탕에 고기 봐, 고기. 고기, 고기.
짬뽕에서 된장찌개 유행은 얼마나 쉬운 거예요? 야채 이걸 썰어서 이것도 보통 식당 없잖아요.
ASMR. ASMR.
어,
지 맘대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거의.
혹시 누가 따봉 눌러줬어요? 고마워요. 따봉.
미치겠다.
하트.
안 되노.
하트. 이제 하트 안 해? 하트.
그 잘 보게 해야 된다.
하트. <laughs>
됐다, 요렇게 할게.
그러면 다음에 봐요.